자, 이번에 하고 싶은 건 점프. 자, 사용자가 음, 점프 버튼을 누르면 점프하고 싶다. 그치? 자, 여기서 필요 속성은 점프 파워, 얼마나 높게 뛸지, 그지? 자, 이거를 해볼게. 자, 그래서 밑에다가 점프 파워를 추가를 하고 public float jump power 오. 야, 내가 의도치에 의도한 건 아닌데 자꾸 이 숫자가 오, 이, 영, 오 이것만 들어간다. 영, 이, 영. 자, 내가 사용자가 점프 버튼을 누르면 점프하고 싶다. 이 부분은 수직 속도에 변화를 주고 싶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치? 자, 그러면 논리적으로 봐라. 내가 이 문장을 여기다 놨어. 그러면 그래, 여기다 수직 속도의 변화를 줬어. 그런데 내가 지금 마침 바닥에 있네? 점프하려고 할 때 처음에 동작 어디 있어? 바닥에 있지? 바닥에 있는데 그때 내가 점프를 누르면 수직 속도의 변화를 준대. 변화를 줬더니 얘가 바로 밑에서 뭐래? 영으로 해라. 그럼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기껏 변화를 줬는데 영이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최소한 여기로 와야 되겠네. 그래야 안 그래요? 얘가 또 dir y보다 밑으로 가면 V에다가 디아이알에다 반영이 안 되니까 안 되겠지 또. 그치? 얘가 위치할 곳은 바로 여기란 얘기지. <clears throat> 내용을 어디에다 넣을지도 우리가 계속 고려해보자는 얘기야. 자, 그러면 사용자가 발사 버튼을 누르면 점프하고 싶다. 이것을 if, input에 get, button, down, 뭐, 점프. 그때 수직 속도에 변화를 주고 싶다. 수직 속도는 y velocity에다가 몇을 줘? 점프 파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해봅시다. 일단 플레이어는 다시 밑으로 내려놓자. 물론 <clears throat> 플레이.
점프. 어때? 점프, 점프. 되지? 잘? 어, 쌤. 점프 파워 지금 이렇게 주면은 얘가 순간이동으로 저 위에 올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어, 얘가 지금 여기다가 오를 줬는데 오를 여기다 주면은 오 미터잖아 얘기잖아. 그치? 그럼 이만, 여기 있던 애가 오 미터 위에 올라가 있어. 점 순간적으로 이렇게 순간이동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왜 부드럽게 올라가죠? 어? 자, 왜 그래? 얘가 이렇게 줬다고 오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야? 여기 Y 성분에 들어가서 다시 이거 연산되는 거지. 공식이 뭐야? P는 피제로 더하기 이 브이티에다가 들어가지는 거야. 그치? T 값은 뭐예요? 뭐 삼십분의 일 초 정도? 혹은 육십분의 일 초 정도? 요 정도 수- 수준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영 점 영영삼 곱하기 오 한 거야. 되게 작죠? 그치? 근데 이 값이 크니까 어떻게? 계속해서 얘가 일단 클 때까지 쭉 가. 근데 얘가 점점 점점 얘를 잡아당기 밑으로 향하는, 얘는 지금 어떻게 위로 향하는 힘이고 값이 크니까 밑으로 향하는 힘- 힘이 있어. 그게 뭐야? 중력이지. 바로 중력이 일정 위치까지 얘가 값이 크니까 갔다가 중력이 계속해서 뭐해? 속도를 줄여나가지. 밑으로 잡아내리지. 그래서 가다가 우 가다가 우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애니메이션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서 또 해보면 점프할 때 이렇게 점프. 근데 어떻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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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엥? 엥? 어때? 느낌이 요 점프할 때 요 느낌 괜찮지? 그래서 그냥 일반 rigid body로 요 느낌을 표현하기가 어려워. 해보면은 아, 요, 요, 이렇게 뿅뿅 요 튕기는 느낌처럼 이렇게 하기가 안 돼. 그래서 내가 또 정식으로 하는 그 V는 브이제로 더하기 에이치, P는 피제로 더하기 브이티 그렇게 안 하고 굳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곱해준 거야. 이거를 또 추가적으로. 그래야지 요 느낌이 좀 살더라고. 오케이? 어. 자, 얘가 아이템, 점프 아이템을 먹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점프 파워를 키워주는 거지. 얘는 화난 거지. 화나면 뭐가 돼? 헐크가 되지. 우! 아, 뭐야, 이게. 내 사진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점프! 뭐? 이렇게 헐크처럼. 아!
그지? 자, 이런 느낌. 자, 얘가 이렇게 점프하지. 이, 계속 점프를 이렇게 할 수 있어. 그쵸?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수정했으면 하는 거. 점프가 첫 번째 미션. 일 단 점프만 하게 해보자. 자, 미션. 띠링. 일 단 점프만 가능하도록 하자. 미션 일. 어, 점프를 한 번만 가능하게 하자. 이 의미는 뭐예요? 바닥에 있을 때만 점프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사용자가 점프 버튼은 언제 누를 수 있게 하자는 얘기야? 바닥에 있을 때만. 맞아? 여기에요? 맞지? 바닥에 있을 때만 점프 버튼 누르자며. 그지? 다시 한번 볼까? 스페이스바. 어? 씹혀. 아, 안 씹히나? 어, 씹혀. 그쵸? 그럴 때는 우리가 잘 봐봐. 내가 누르는 타이밍에 이 값이 들어오는지 혹은 여러분들이 지금 막 보면서 이걸 문제를 이렇게 하면 무조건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를 찾는 게 우선이야. 해결하는 것보다 어떻게 찾는 게 우선이야. 제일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건 어디야? 이게 안 들어오나? 혹은 이게 안 들어오나? 뭐가 왜 안 되지? 이렇게 넉넉히 있지 말고 첫 번째 단계를 보는 거야. 내가 키를 누르는 상황에 키를 누르는 상황에 프린트 그냥 찍어 보는 거야, 이렇게. 이 키가 눌렸는데 점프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럼 무조건 이게 들어왔을 테니까 이렇게 될 텐데 이게 왜 무슨 일이지? 무슨 조화지? 그치? 그렇다면 혹은 그렇지 않다면 무엇을 산정할 수 있어? 요 녀석 값을 좀 확인해 봐야 될 수도 있지. 그지? 내가 얘를 is ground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놨다고 치자. 바닥에 있으면 true가 나올 거였지. 그지? 맞아요? 바닥에 있으면 true가 나오겠지. 그냥 이렇게만 보는 거야. 뭐가 잘못됐는지 나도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하자고? 이렇게 보는 거라고. 얘가 갑자기 값이 읽어 봤더니 어씨, 이게 갑자기 true가 아니면 뭐지? 그지? 그 다음부터 또 우리는 생각을 해놔야 되는 거야. 일단 일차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확인을 해봐야지. 맞지? 아, 플레이 해놓고. 자, 봐.
얘 보니까 어때? true하고 false가 같이 계속 들어오지 않아? 내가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시점에 만약에 얘가 true, false인 지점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씹히겠네? 그지? 어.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 아, 이렇게 하면 얘만 가지고 보면 한 번은 얘가 어떻게든 바닥인 걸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 가- 얘가 어떻게 충돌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뭔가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바닥에 닿아 있을 때 혹은 내가 점, 우린 점프를 할 때 안 할 때만 구분한다 치자. 오케이? 점프를 할 때 안 할 때 구분한다 치자. 지금 요것만 가지고 이게 작업을 할 수가 없어. 보니까, 그치? 그럼 얘는 원래대로 밑으로 잠깐 내려가지고 이렇게 놓고 얘는 내가 점프 상태가 아닐 때 점프할 수 있게 하자. 이렇게 의미를 바꿔도 돼. 맞아요? 바닥에 있을 때 점프하는 것도 마찬가지 좋겠지만 내가 점프 중이 아닐 때만 점프하게 하자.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지? 바닥에 있을 때는 점프 중이 아닐 테니까 의미를 보면은 점프 중이 아닐 때만 점프하게 하자. 이렇게 할 수 있지. 맞지? 자, 그럼 보자. 점프 중인지 여부 기억하기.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점프니 아니니 물어봐야 돼. 자료형은 뭘로 하면 좋을까요? Bool, is, 뭐 jumping, good jumping, good jump. 오케이. 얘가 처음에 false, 점프가 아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자고. 일단 is ground든 지금 보니까 collision flag든 얘가 true false가 계속해서 바꿔서 나오잖아. 그지? 우리는 원인 파악부터 먼저 하는 거야. 그래야지 해결책을 우리가 세울 수가 있는 거야. 자, is jumping이라는 걸 먼저 아니다라고 해놨어. 그리고 얘가 false가 되는 시점과 true가 되는 시점을 우리가 생각해보자. 언제 저거는 true가 돼야 돼? 내가 점프를 하려는 순간이지. 여기 이게, 이게 점프잖아. 그지? 점프해? 였으니까 점프 중인 거지. 그럼 언제 얘는 점프가 아니어야 돼? 바닥에 닿았을 때. 맞아요? True false가 계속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바닥에 들어오면 일단 무조건 false라고. 그지? 바닥에 닿으면 false. 점프 버튼을 누르면 true. 콜? 자, 됐죠? 가서 보자. 이번에는.
아, 또 하나. 무조건 점프하면 안 되지. 이게 뭐일 때만이야? 이 값이 false일 때만 점프할 수 있는 거지. 너무 길지? false일 때만. 그러니까 우리는 앞에다가 느낌표 붙여서 not 기호를 이렇게 붙여주자. 요거를. 그냥 false가 뭐 true가 아닌 거. 어, false가 아닌 거. 이렇게. 그럴 때만, 점프가 아닐 때만 점프 버튼을 누르게 해주자. 오케이? 자, 이렇게 했어. 자, 그 다음 실행 눌러서 자, 가봅시다. 꽃 점프, 꽃 점프. 이제는 씹히는 거 없이 무조건 되지. 그지? 자, 원인을 파악했다면 해결책도 그 원인에 그 근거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 두 번째 미션. <laughs> 미션 이 두둥. 이 단 점프 <laughs> 가능하도록 하자. 이번에 이 단 점프까지. 자, 요 유튜브 영상은 영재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네.
네. 어, 아, 그 기존 방식은 불변수로 가능 여부만 따졌는데 이거를 불변수 대신에 어, max count를 쓸 거예요. 그래서 max count를 넘어가면 점프하지 못하도록 하고 싶은데 그래서 변수를 한번 선언해 볼게요. 점프 카운트를 처음에 영으로 초기화해서 점프할 때마다 이거를 일씩 증가시킬 거예요. 그리고 최대 점프 횟수를 이로 설정해서 어, 이 이하일 때만 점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닿으면 증가시켰던 점프 카운트를 영으로 다시 초기화해서 어, 계속 반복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 점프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단 점프까지 괜찮죠? 그 처음부터 영재는 이렇게 구현을 했더라고. 이렇게 해서 구현을 했어요. 그치? 근데 일 단 점프 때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일 단 점프 때는 어, 몇 개 중에 몇 번을 할 수 있다 이런 느낌보다 논리는 되게 단순하지. 바닥에 있을 경우에만 하자. 이게 어찌 보면 첫 번째 한 번 점프만 가능하게 하는 논리였던 거야. 근데 그 논리를 검증하다 보니 유니티 자체가 지금 지원하는 기능 중에 이 바닥하고의 충돌 개념이 어때? 우리가 원하는 그런 느낌으로 안 들어오죠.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계속 이렇게 들어가니까 우리가 스페이스바를 어정쩡한 타이밍에 눌러버리면 얘가 바닥이 아닌 경우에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점프가 씹히지. 그래서 논리를 수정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 거야. 어떻게 수정해야 돼? 점프가 진행 중이지 않을 때만 점프하자. 첫 번째, 그래서 한 번 점프는 그렇게 해결을 했고. 근데 두 번째, 이 단 점프, 삼 단 점프 이렇게 가는 거에서는 어때요? 그 논리로는 수정할 수가 없어. 그치? 그 논리를 고집하면 안 되고 그 논리는 이제 수정이 되어야 돼. 몇 번까지 가능할지에 대한 거지. 그치? 그래서 지금 우리 영재가 한 거는 점프 카운트를 계산을 해서 그 점프 카운트 개수만큼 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를 해놨죠. 그쵸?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단 점프까지 가능하게 해봤어요.